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사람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재미있는 성경 퀴즈쇼를 해볼까요? 자, 성경 퀴즈쇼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사사기입니다. 이스라엘을 구한 12명의 사사들, 그리고 드라마 같은 이야기들. 지금부터 문제를 맞히며 함께 떠나볼까요? 준비되셨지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나귀 턱뼈 하나로 블레셋 사람 1000명을 물리친 사사는 누구일까요? 3초의 여유를 드립니다. 정답은 삼손입니다. 삼손은 하나님의 힘으로 블레셋을 물리친 사사였죠. 하지만 머리카락이 잘리며 힘을 잃고 마지막에 성전을 무너뜨리며 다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왼손잡이 사사로 모압왕 에글론을 몰래 처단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에훗입니다. 에훗은 오른손잡이로 생각한 경비를 속여 왼쪽 허벅지에 칼을 숨겼고 에글론 왕을 단번에 처단했죠. 하나님은 특별한 능력보다 순종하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여사사이자 선지자 바락과 함께 가나안의 시스라 장군을 물리친 인물은? 정답은 드보라입니다. 드보라는 이스라엘의 유일한 여사사로 지혜와 믿음으로 백성을 이끌고 승리를 선언한 인물이에요. 여러분은 몇 문제를 맞히셨나요? 사사기의 이야기는 단순한 역사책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놀라운 기록입니다. 더 재밌는 성경 퀴즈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사사기 두 번째 이야기가 준비됩니다. 기대해주시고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